자, 다음 문제 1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가 얇은 내경 D, 두께 T를 갖는 원통형 압력 용기에 내압 P 받고 있고, 길이 방향 응력이 벽 두께에 걸쳐 균일하게 길이 방향 분포할 때 응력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우리 원통형 압력 용기는 워낙에 유명하니까 식을 다 외우고 있어야죠. 물론 이제 좀 편안하게 쉽게 유도할 수는 있지만 시험장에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이제 세이브해야 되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보통 외울 때 요 원통형 압력 용기의 이제 벽 두께를 이제 지정하기 위한 식을 외워요. 그래서 길이 방향 이제 하중을 생각했을 때는 요렇게, 원주 방향 하중을 생각했을 때는 요렇게 이제 벽 두께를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 보시면 뭐가 더 큽니까? 원주 방향이 더 크죠. 길이 방향보다. 여기가 2로 나눴고 여기는 4로 나눴으니까 이게 결국 뭔 말이에요? 원주 방향 하중을 고려했을 때 벽 두께가 더 두꺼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구속 조건이 얘가 구속 조건이죠. 원통형 압력 용기에서는. 근데 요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구속 조건인 요 원주 방향 두께만 많이 기억할 수가 있는데, 요게 페이크예요. 여기 길이 방향이라고 써놨잖아요. 막 정신없이 풀다 보면은 요 길이 방향을 못 보고 이제 원주 방향 요 구속 조건만 생각해서 풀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길이 방향식 이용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물어본 게 응력의 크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요 식에서 요 시그마를 왕따 시켜 갖고 식 정리하면 되겠죠? 시그마를 왼쪽으로 옮기고 t를 오른쪽으로 옮기면 바로 빠르게 나올 수 있겠죠? 길이 방향 응력 시그마는 PD over 4T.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문제 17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sprocket이 수평으로 설치된 체인 전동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일단 체인 전동장치 같은 경우에는 요것부터 좀 설명을 하고 싶은데요. 이게 원동축이 있고 경동축이 있을 때, 자, 체인일 경우에는 자, 긴장측이 위에 있고 이완측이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가 긴장, 팽팽하게, 밑에가 이완, 이렇게 좀 과도하게 그렸어요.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밑에가 이완측이 됩니다. 그러면은 회전 방향은 이렇게 이렇게 회전 방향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는 목적이 뭐냐면은 여기 sprocket wheel에 이빨이 있고 체인이 이빨에 걸려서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때 잘 빠져서 지나가라고 이렇게 만듭니다. 위를 긴장, <clears throat> 밑에를 이완으로 하는데, 만약에 이 이완 측에 그 처짐이 좀 부족해 봐요. 이렇게. 그럼 아무래도 이빨에서 체인이 조금 잘 못 빠지겠죠. 그러면서 더 마찰이 심할 것이고, 그리고 마모도 더 심하겠죠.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 2번 <clears throat> 체인은 긴장 측은 위쪽에 위치하고 이완 측은 아래쪽에 위치한다. 요거 이제 뭐 여태까지 얘기한 건데 이게 맞습니다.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봐줘야 될 게 벨트예요. 자, 벨트 같은 경우에는 위쪽이 이완이고 아래쪽이 긴장입니다. 이게 원동측, 얘가 종동측이라고 할 때 밑에가 긴장, 그 다음에 위가 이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회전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체인과 다르게 벨트는 뭐 잘 빠져나가거나 그럴 게 없죠. 그냥 요 마찰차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풀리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잘 빠져나와야 된다, 그런 것에 대한 고민은 필요가 없어요. 무엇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냐면은 미끄러짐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더 많이 닿아 있으면은 미끄러질 확률이 그만큼 더 줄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완측이 아래에 있는 것보다 이완측이 위에 있는 게 닿는 면이 더 넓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벨트는 이제 이렇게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간 선지 2번은 맞는 말이 되고요. 다음 3번, 체인의 피치가 작으면 낮은 부하와 고속에 적합하다. 자, 체인의 피치가 작다. 즉, 그 체인의 구멍과 구멍 사이 간격이 작다라는 거는 그거에 이제 그거에 끼워지는 sprocket wheel의 이빨도 같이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빨이 작아지니까 이게 큰 부하라면 이빨이 부러질 염려가 있고, 또 마찬가지로 체인도 피치가 작으면 또 작아지겠죠. 그쵸? 그러니까 역시 체인 역시 끊어질 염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체인도 끊어질 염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체인이 작으면 sprocket wheel의 이빨이 작고, 그러니까 이빨이 큰 하중에서는 이빨이 부러질 염려가 있고, 역시 체인도 끊어질 염려가 있는 거예요. 다 작기 때문에. 그래서 요건 낮은 부하에 사용을 하고요. 이제 고속에 적합하다. 요 얘기는 뭐냐면 체인의 피치가 많아질수록 sprocket wheel이 원형에 가까워지겠죠. 이게 그 체인 구동장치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sprocket wheel이 완벽한 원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속도 변동률이 생깁니다. 물론 일정한 속도비를 내는 장치이긴 하지만 속도 변동률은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게 이빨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점 더 원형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속도 변동률이 점점 줄죠. 그러니까 고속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속도 변동률이 큰 놈을 고속에 써봐요. 이거 얼마나 진동이 심하겠어요. 자, 그래서 3번도 결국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뭐 1, 2, 3번이 맞았으니까 4번이 답일 텐데, 저는 4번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찾질 못했어요. 이거를 출제자분께서 뭐 어느 책에서 이제 찾아서 내셨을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뭐 실제로 이제 요런 게 있겠죠. 뭐 안쪽에 idler를 각각 설치하면 안 되는 뭐 뭔가 이유가 있겠는데, 제가 요걸 좀 백방으로 좀 알아봤는데 제 능력의 한계로 인해서 요건 내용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완벽하지 못한 풀이가 될 것 같고요. 67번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4번 내용은 이제 설명이 안 되지만은 뭐 저는 요거 그냥 제 혼자 풀 때 이렇게 풀었어요. 1, 2, 3번이 맞기 때문에 그럼 4번이 틀리겠거니, 이제 모르지만 틀리겠거니 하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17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18번 보겠습니다. 균일 분포 하중을 받는 축에서 양단의 경계 조건이 단순 지지일 경우 최대 처짐각이 1도였다. 경계 조건이 고정 자유지지로 바뀔 경우 최대 처짐각은, 이거 처짐 이거 식 모든 경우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외웁니까? 저도 못 외워요. 못 외우는데 지금 보니까 이걸 왜 식을 유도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보통 한 5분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유도해내는데 5분 정도? 네, 한 개당 5분 정도? 근데 이거 두 개 유도해야 되죠. 10분 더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엔 이거는 이제 식을 암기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너무해요, 진짜. 너무해. 볼게요. 자, 이렇게 부재가 있고 <clears throat> 얘가 균일 분포 하중을 이런 식으로 받고 있어요. 균일 분포 하중 Q. 자, 이렇게 양 단의 끝에서 전체 길이 L이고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게 단순 지지죠. 요게 단순 지지고요. 요때 최대 처짐각이 1도였대요. 최대 처짐은 요 양 끝에서 최대 처짐은 가운데서 일어나지만 최대 처짐 각도는 요 양 끝에서 일어나겠죠. 왜냐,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휠 때 요렇게 휘겠죠. 요렇게 휘니까 각도는 여기서 제일 크잖아요. 그래서 x가 0 내지는 L에서 최대 24 EI분의 QL 제곱만큼의 각도, 처짐 각도가 발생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정 자유지지가 요거죠. 이렇게 벽에 부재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이렇게 균일 분포 하중 Q가 가해지고 여기가 L이고, 그럼 이 부재는 어떻게 휠까요? 이렇게 휘겠죠. 이렇게 휘니까 여기에서 최대 각도가 발생하죠. X는 L에서 요만큼의 최대 처짐 각도가 발생합니다. 그럼 보면은 24에서 6으로 6, 38, 6, 4, 24, 4배 커졌죠. 그쵸? 그러니까 단순 지지일 때보다 고정 자유지지일 경우에 최대 각도가 4배 커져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이런 문제 글쎄요. 머리에 남는 공간이 있으면, 한국사 이런 거 다 외운 다음에도 머리에 남는 공간이 있으면은 이런 식까지 외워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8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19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유체 토크 컨버터의 작동 원리에 대한 설명이다. 들어갈 말을 오케이 짝지은 것은, 일단은 토크 컨버터가 저기죠. 그냥 그 뭐야, 저기 뭐야, 우리 자동차 그 자동 변속기에 들어가는 건데, 이 원리가 뭐예요? 여기에서 바람개비가 돌아주면은 작동 유체가 이동을 해서 여기에 있는 또 다른 바람개비가 같이 덩달아서 도는 형태인데, 우리가 이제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면은, 자, 내가 돌면서 유체를 밀어주는 거, 그러니까 선풍기 날개 같은 거, 선풍기 날개 같은 거, 우리 왜 펌프에 있는 날개 같은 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임펠러라 그래요.
그러고 뭐 똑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유체가 지나가면서 내가 도는 거. 그걸 우리가 터빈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임펠러가 작동 유체를 밀어줘서 터빈을 돌게 하는 거죠. 자, 근데 토크 컨버터는 요게 한 이렇게 좀 밀폐된 공간 안에 다 있어요. 우리 선풍기 같은 <laughs> 경우에는 뒤에서 공기가 계속 뭐 오고 뭐 이렇게 전체 공기가 유동되고 이런 식인데, 얘는 굉장히 좁은 공간에 이제 갇혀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온 그 기름이 작동 유체가 다시 돌아가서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다시 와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얘를 좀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 손실 없이 되돌아가게 할 수 있도록 여기에 이렇게 안내깃이 이렇게 있어요. 작동 유체 너 요 길 따라가서 돌아가라. 그래야 손실이 가장 적다. 요 안내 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스테이터라고 해요. 그럼 됐죠? 이제 요거를 말에 끼워 넣으면 되겠죠? 자, 유체 토크 컨버터에서는 크랭크 축에 직결된 무엇의 회전에 의해 동력을 전달받은 작동 유체가, 그러니까 뭐야? 작동 유체한테 동력을 전해주는 거는 임펠러죠. 유체가 뭐를 회전시켜요? 자, 작동 유체가 회전시키는 건 뭐다? 터빈이죠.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 뭐 갈 데가 뭐 스테이터밖에 없죠. 스테이터 다음에 또 다시 임펠러로 돌아가니까. 그렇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 20번 보겠습니다. 금속 재료의 기계적 성질 중 단위가 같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탄성계수. 탄성계수 어디 있었습니까? 시그마는 2 곱하기 입실론일 때 요게 탄성계수죠. 그 다음에 시그마 단위 못 써요. 이거 응력 단위 쓰죠. 파스칼 압력 단위. 그 다음에 입실론 얘 무차원수예요. 길이분의 길이라서 차원이 없어요. 그럼 얘 뭐야? 탄성계수도 파스칼이죠. 이거 1억이 이전에 알고 있죠. 이거 탄성계수는 단위가 파스칼인 거 공부를 하다 보면 당연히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보면은 니은, 디귿, 리을이 이게 전부 다 재료 실험할 때, 그러니까 재료 시험할 때 이제 나오게 되는 이제 항복 강도, 인장 강도, 피로 한도 이런 것들인데, 우리 재료 가지고 시험할 때 기본적으로 강도, 뭐 한도 이런 거 다 응력 단위 아닙니까? 그쵸? 어떤 사람이 이거를 그냥 힘의 단위로 합니까? 그럼 두꺼운 거 쓰면 항복 강도도 세지게? 아니죠. 전부 다 어떤 실험을 통해서 나오는 것들 전부 다 응력 단위 사용하죠. 파스칼 단위. 그럼 결국엔 탄성계수까지 해서 모두 응력 단위, 압력 단위, 파스칼을 사용하죠. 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